안녕하세요. 홍삼단 대표이사 박준교입니다.
안녕하십니까. 홍삼단 주식회사 기업부설연구소 연구소장 서정욱이라고 합니다.
홍삼단 주식회사 기술 자문을 맡고 있는 신명군입니다. 예, 반갑습니다.
코리아 진생은 천년 전부터 한민족의 건강을 지켜온 제품입니다. 그런데 천년 동안 별로 변한 게 없어요. 이때까지 한국의 인삼은 그걸 어, 홍삼으로 만들어서 그걸 달여서 중탕으로 내려 먹든지 이렇게 슬라이스 쳐서 그걸 말려서 편육으로 먹든지 그 농축액을 액상으로 이렇게 어, 먹고 이랬었거든요. 그런데 한국에서 최초로, 세계에서 최초로 그 농축액을 액상이 아니고 알갱이로 만들어서 보관이 편리하고 섭취가 편리하고 물에도 잘 타서 먹을 수 있도록 이렇게 만든 게 홍삼단입니다.
홍삼단을 제가 개발했을 적에 왜 해야 되냐 가장 크게 생각한 것이, 제가 식품과학자잖아요. 홍삼 농축액에 끈적끈적하고 쓴맛, 이걸 어떻게 하면 먹기 편리하면서, 또 홍삼 농축의 가장 문제는 장기 보관이 잘 안 된다는 문제가 있어요. 수분이 많기 때문에. 그러니까 제가 이제 고민했던 겁니다. 학자로서 고민한 것이 홍삼의 세계화를 위해서 가장 대표적인 것이 홍삼 농축액인데 이 부분을 어떻게 개발할까? 제가 첫째 고민한 것이 그겁니다.
홍삼을 홍삼다루로 만드는 것, 즉 이 알갱이로 만드는 데는 많은 장점이 있습니다. 홍삼 성분에서 수분을 완벽하게 제거한 상태에서 이 알갱이로 만들기 때문에 보존성이 좋다 하는 겁니다. 사실 거기에 수분이 있을 때는 이게 부패할 가능성이 있어서 거기에 부패를 방지하는 방부제들이 들어가게 됩니다.
핵심 특허 기술은 그거죠. 어떠한 첨가물도 넣지 않고 백 퍼센트 홍삼 농축액만으로 수분을 제거하면서 은단 알갱이 같이 물에 잘 녹는 입자를 개발한 그 기술인데요. 그래서 그 개발 기술은 식품 가공 분야의 최첨단 가공 기술인 micro encapsulation 기술, 그러니까 미세 캡슐화, 그 기술을 홍삼 농축액에다가 도입을 해서 특화하게 된 겁니다. 두 번째로는 고농도 제품이에요. 그러니까 제가 수분을 제거하다 보니까
그 홍삼 농축액은 수분이 있습니다. 한 삼십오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 정도 수분을 함유하고 있는데, 그 수분을 날려보내는 거거든요. 저희 애터미 홍삼단 제품은. 그러다 보니까 그 수분이 날아간 만큼 이제 진세노사이드 함량이 어, 높아지는 겁니다.
보통 홍삼 관련 제품이 평균 한 오 밀리그램 정도 보시면 돼요. 그램당. 근데 저희 애터미 홍삼단 제품은 홍삼 기능 성분이 이십 밀리그램 이상입니다. 그러니까 상당히 이제 고농도죠, 그죠?
그래서 저희 애터미 홍삼단 제품은 일 그램 한 포에 어, 이십 밀리그램의 진세노사이드가 함유되어 있습니다.
홍삼단을 만드는 기술은 세계적으로 인정받은 기술이고 또 홍삼단 주식회사만이 만들 수 있는 특허 기술입니다. 이천팔 년에 국내 특허를 이제 받았었고요. 이천구 년에는 식품 분야 세계 최고 학술 잡지인 Journal of Food Science에 게재되어서 세계적으로 그 기술이 인정을 받았던 것입니다. 정말 좀 너무 제 자랑 좀 했네요. <laughs>
제품을 먹어보니까 좋았거든요. 딱 먹는 순간 오, 이건 홍삼이다 하는 느낌을 딱 받았습니다. 그래서 아, 요걸 연구 개발 발전을 시켜서 사업자들한테 진짜 신무기를 하나 장착해주자 하는 심정으로 시작했습니다.
홍삼단 아시다시피 우송대학교 학내 벤처기업으로 설립이 됐었습니다.
근데 사업이란 이제 제가 교수로서 한계를 제가 거기서부터 이제 느끼기 이제 시작한 거잖아요.
그런데 거기서 생산을 해서 이렇게 이제 여러 군데 판매를 어, 그 담당 교수님이 해보셨는데 어, 잘 판매가 안 됐었어요.
제품은 좋은데 매출액이 안 오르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월급도 못 받았어요. 고생 많이 했습니다. 그 적자도 많이 났고. 근데 애터미하고 아, 이게 서로 연관 맺은 거는 정말 우연이었죠. 헤모힘을 이제 개발하신 변명우 박사님께서 소개를 해주셔가지고
원자력 연구소 생명공학팀의 그 소장으로 계셨던 변명호 박사님이 아, 좋은 제품을 개발을 해놓고 판매를 못하고 있으니까 어떻게 한번 잘 상의를 해봐라. 그 소개로 인연이 된 제품입니다.
애터미도 연락이 온 거예요. 아, 이 좋은 제품을 애터미와 같이 해보지 않겠냐 해서 저는 정말 정말 감사했죠, 제가요. 그래서 이제 애터미하고 인연을 맺게 되었고요. 음, 뭐 덕분에 제가 애터미에 납품하면서 저도 월급을 조금 받게 되었습니다.
어, 저희 애터미가 이 홍삼단을 취급하면서 판매가 급신장되기 시작을 했습니다.
음, 초도 물량이 뭐 하루 만에 그냥 솔드 아웃 됐다고는 들었습니다.
제가 이제 그 애터미 들어가기 전에는 회사의 매출이 연간 한 삼, 사억밖에 안 됐는데 저쪽에 나가고는 한 삼십억, 사십억 됐어요.
우선은 발주량 자체부터 틀리고요.
다른 이제 식품 관련 회사에 이제 납품할 때 보통 이제 주문량이 한 오백 킬로그램 내외였습니다.
근데 애터미는 첫 주문이 몇 톤씩이에요.
어, 어마어마한 발주량에 처음 입사하면서 놀랐고요.
그러니까 제게는 얼마나 <laughs> 큰 고객입니까, 얘가?
그러다 보니까 그 학교 내에 있는 파일럿 설비만 가지고는 도무지 물량을 댈 수가 없어서 할 수 없이 저희가 한 육십억, 칠십억 가까이 추가 투자를 해서 지금의 홍삼단이 만들어지게 된 것입니다.
이제 보통 일반적인 회사는 일 년에 많이 나가봐야 한 육천 세트? 요 정도밖에 안 됩니다. 근데 한 달에 이만 오천, 삼만 세트씩 팔린다는 게 뭐 감히 상상할 수 없는 그런 납품량, 매출량이었습니다.
작년에는 우리가 한 칠십이억 정도를 했습니다. 홍삼단 매출로.
그에 비례해서 올해는 대표님의 연 매출 목표가 백오십억으로 상향 조절됐습니다. 그렇게 돼서 음, 매출액이 달성되면 대표님께서 이제 해외여행을 약속하셨습니다.
인삼 하면은 이제 고려, 코리아, 한국 이렇게 지칭을 할 만큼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건강식품임에도 불구하고 전체 매출이 일조 원이 되지가 않습니다.
아이러니하게도 인삼 시장의 세계 구십 퍼센트를 점령하고 있는 게 미국산입니다. 그 시장을 점령하는 게 우리가 오 퍼센트가 안 됩니다. 나머지 십 퍼센트는 한국 시장입니다.
우리나라 통틀어서 홍삼 수출하는 거 이억 불도 안 돼요, 얘가. 우리는 말로만 인삼 종주국이에요.
그래서 이 홍삼 시장을 어, 좀 세계적으로 끌어올려야 되겠다. 몇십 조에서 몇백 조 시장으로 한번 끌어올려 봐야 되겠다 하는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벤처 기업을 하면서 가장 갈등을 가졌던 부분 중에 하나도 지금 사 년간, 육 년간 부분이었어요. 왜냐하면 제가 이제 그 당시만 하더라도 사 년간 홍삼은 소비자들로부터 별로 인정을 못 받았어요. 근데 그 당시 이제 여러 학자님들, 그리고 저도 이제 마찬가지입니다만 사 년간, 육 년간 이제 홍삼 효능을 이제 비교해 본 결과 그 기능 성분을 나타내는 지표 성분이 진세노사이드 알지 원, 알비 원, 알지 쓰리의 합입니다. 그 합을 저희가 사 년간, 육 년간 홍삼에 대해서 비교해 본 결과 거의 차이가 없었어요. 그럼 저희도 이제 사실 놀랬던 거죠. 그럼 왜 차이가 없었을까? 그 생각해 본 결과 재배 기술이 발달이 되었고 또 온난화가 되다 보니까 이제는 사 년만 재배해도 옛날에 육 년 재배하는 거와 같이 효능이 거의 다 완성된 홍삼이 재배된다는 것을 제가 알고 생각이 되었다는 거죠. 사 년만 재배해도 홍삼의 기능 성분은 충분히 다 완성이 되는데 굳이 재배하기 힘든 보관 비용이, 관리 비용이 많이 돼가는 육 년을 키울 필요가 있느냐라는 생각을 저는 이제 하게 되는 거죠. 그 저희뿐만 아니라 최근에 나오는 과학자들이 발표하는 많은 논문들이 보면은 그와 같은 것을 내고 있습니다. 또 육 년간 홍삼이 갖는 장점이 분명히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 가공 용도가 필요한 경우는 육 년 홍삼을 쓰시고, 저는 이제 홍삼을 개발하고 또 연구하는 입장에서 우리 기능 성분을 생각한다면은, 그래서 저는 이제 사 년간 홍삼을 이제 좀 사용했으면,
애터미 홍삼단 제품에 사용되는 홍삼 원료는 어, 금산에서 재배되는 사년근 원료를 어, 사용하고 있고, 홍삼 농축액 중에서도 고함량 농축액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사 년근 인삼을 어, 주력 아이템으로 해서 어, 홍삼단을 성장을 시켜 나갈 것입니다.
그 우리가 국제 경쟁을 갖기 위해서는 우리나라 이제 그 고려인삼이 중국이나 캐나다, 미국산보다 효능이 많은 건 세계적으로 인정을 해주고 있어요. 근데 중요한 건 그거지 않습니까? 아무리 효능이 우수한들 가격 경쟁이 없으면 그거는 쉽지 않다고 봅니다.
그래서 애터미가 품질은 절대 품질로 끌어올리되 이거를 절대 가격화해서 누구나 쉽게 복용할 수 있는 그런 제품으로 발전을 시키고자 하는 것입니다.
가격 부분에 대해서는 그 회장님의 생각이 묻어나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음, 가격은 다른 기능식품보다 싸야 되고 기능은 다른 제품보다 월등해야 된다 하는 부분하고 어, 홍삼단이 맞아 떨어지지 않나 하는 생각을 합니다.
식약청 기준은 그 삼 밀리그램만 들어가면 홍삼 제품으로 인정을 해줍니다. 근데 저희는 그거보다 일곱 배 정도 많은 그런 이십 밀리그램의 진세노사이드가 들어있기 때문에 어, 엄청난 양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항상 홍삼단을 들고 갔을 때는 세상에 이보다 더 좋은 인삼 제품은 없고 이보다 더 싼 인삼 제품은 없다 하는 자부심을 여러분들한테 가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저희는 일 그램에 이십 밀리그램이 들어있는 건데 가격 면에서도 어, 저희가 훨씬 저렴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아마 홍삼단이 다른 액상 제품의 한 세 포에서 네 포 정도 드시는 어, 기능은 들어 있습니다. 기능은 들어 있고 어, 마진은 적게 해서 그 마진 자체가 어, 사업자분들이 시장에 나가서 자긍심이 될 수 있도록 음, 그렇게 하려고 합니다.
홍삼 시장이 정말 세계적으로 가기 위해서는 소비자의 신뢰를 얻어야 되고, 소비자 신뢰 얻는다는 건 뭐죠? 한마디로 정직해야 된다는 거예요. 정직. 특히 홍삼 제품은 정직하지 않으면 안 됩니다. 정직하지 않을 요인들이 너무 많은 거예요. 그러니까 정직해야 된다는 겁니다. 자, 사 년근, 육 년근 구분도 안 되죠. 기능 성분 높은 것은 어디에 많습니까? 몸통에 있는 것이 아니고 잔뿌리에 많아요. 거기에 기능 성분이 가장 많아요. 자, 그러면 일반적으로 소비자는 모르지 않습니까? 또 몸통 쓸 이유가 있습니까? 그러니까 상당히 유혹을 많이 받는 제품이 인삼 제품. 그런데 박 회장을 뵙고 나서는 정말 정직하고 홍삼의 개념하고 참 맞는 분이라고 제가 생각을 했어요.
앞으로 정말 부담 없이 누구나 대한민국 사람뿐만이 아니고 전 세계 사람들이 애용할 수 있는 그런 건강식품으로 발전을 시키는 것이 홍삼단의 의무이자 비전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한국을 대표할 수 있는 홍삼단이라는 제품이 세계적인 마케팅을 할 수 있는 애터미라는 정말 정직한 회사를 통해서 전 세계 시장에서 인정을 받는 그런 제품으로 커주기를 이제 바라면서 제가 이제 기술 이전을 했던 거고요. 홍삼단 주식회사가 최첨단 가공 기술을 개발하기 위해서 연구 투자를 정말 집중적으로 해주시기를 간절히 부탁을 드리는 겁니다.
인삼은 한국이 최초지만 인삼의 기능성을 추출하는 기술은 지금 스위스가 최고입니다.
스위스가 어떻게 해서 삼십억 불을 인삼 한 뿌리 하나도 안 나는 데서 삼십억 불을 수출한다. 그게 기술력이에요.
그래서 우리의 기술이 거기 수준을 넘어설 수 있도록 어, 연구 인력을 확보를 해서 인삼하면 한국을 대표하는 식품, 또 우리 미래의 먹거리가 될 수 있도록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인삼 종족으로의 자부심을 키울 수 있는 제품을 이 홍삼단 주식회사를 통해서 한번 이루어보고 싶은 것이 제 작은 꿈입니다.
어, 홍삼단 제품이 생산되기 시작한 지 이 년밖에 안 됐습니다. 이 년밖에 안 된 회사가 아, 연구소를 설립하고 연구 인력을 보충하고 하는 것은
애터미 홍삼단이라는 제품이 어, 세계 최고의 기술을 가지고 만든 제품이기 때문에 앞으로도 더 혁신적인 기술을 가미한 그런 제품 개발을 원하셨고, 그것만이 홍삼 시장을 석권할 수 있는 디딤돌이 될 수 있다는 그런 말씀을 하셔가지고 어, 저희가 알앤디의 그 신소재를 개발할 수 있는 이런 장비들을 과감하게 투자를 해서 설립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홍삼단의 홍삼 연구시설을 크게 확충을 하고 전문 연구 인력을 대거 투입을 해서 홍삼의 품질을 절대치까지 끌어올리는 작업을 해야 되겠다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애터미 이백 개의 협력사 중에서 홍삼단이 규모는 작지만 우리 같은 경우는 거의 클레임이 제로에 가깝습니다. 에스지에스나 애터미 실사를 받으면 우리가 한 이 등 정도 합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품질 관리나 이런 부분에서 일 등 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그러면서 가격은 절대 가격으로 낮추고 낮추어서 전 세계 사람들이 쉽게 홍삼을 먹을 수 있도록 하면서 그 효과를 누릴 수 있도록 해야 되겠다 하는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홍삼단은 홍삼을 위주로 해서 앞으로 한국에서 나는 약재 부분을 과학하는 부분으로 이렇게 특화해서 가도록 이렇게 노력하겠습니다.
홍삼과 한약재를 가미한 그런 건강기능식품 제조를 하는 게 목표입니다. 어, 그러다 보니까 이제 홍삼단이라는 그 세계 유일의 기술, 그거를 어, 다른 한약재에도 접목하기 위해서 그런 실험 장비를 들여놨고, 그 제품을 만들고 나서 어, 안전성 실험이라든지 어, 이화학 실험, 미생물 실험 이런 것들을 같이 할 수 있는 그런 장비들로 알앤디실을 꾸몄습니다.
더불어 앞으로 홍삼을 활용한 드링크 제품이라든가 여러 식품에 첨가해서 먹을 수 있는 그런 쪽으로도 계속 응용해서 상품을 개발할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인삼이 천년 동안 우리 민족의 건강을 지켰지만 어, 그동안 계속 멈춰서 있었던 부분을 새로운 획기적인 방법으로 새로운 패러다임을 만들어서 우리가 갈 수 있도록 혁신하고 개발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어, 홍삼단이 처음 우송대에서 가지고 올 때 어, 알갱이가 십이 밀리미터였습니다. 그걸 어, 영 점 팔 밀리미터 정도로 줄였습니다.
이천십구 년 일월부터 납품되는 음, 제조번호 일 번부터 이제 리뉴얼을 실시를 했고, 어, 리뉴얼을 하게 된 배경은
이제 사업자분들이 오셔가지고 물에 타먹지 않고 바로 먹었을 경우에 입 안에서 어, 이게 녹는 시간이 좀 오래 걸린다. 이게 해결책이 없겠느냐.
어, 그리고 이제 그 스틱포에 담는 그 충전 공정을 거칠 때 입자가 크다 보니까 조금 깨지는 그런 현상도 발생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이제 입자 사이즈를 좀 더 작게 규격화시키면서 깨지는 현상도 줄이고 치아 사이에 끼거나 이런 것도 많이 줄였고요.
그렇게 함으로 인해서 첫째, 더 빠른 속도로 물에 녹고 식감이 훨 좋습니다.
그 용해 속도가 기존 제품 대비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 정도 빨라졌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섭취하는데 좀 더 편리함을 느끼셨고, 우선은 그 또 입자가 작다 보니까 쓴맛을 조금 덜 느끼시는 분들도 계신가 봐요. 그래서 맛도 조금 더 좋아졌다라고 하시는 분도 계시고, 저희 쪽에 긍정적인 피드백이 많이 들어왔습니다.
최적화를 위해서 일 년 한 팔 개월 정도 노력을 했습니다.
그렇게 많지는 않았는데 저희가 관리하는 기준을 좀 더 어, 타이트하게 잡기 위해서 어, 입자 사이즈도 줄였고, 그러면서 이제 중량 편차도 상당히 줄었고, 이제 내용물 안에 일 그램이 거의 균일하게 들어가도록 저희가 설계를 다시 했습니다. 저희는 그 입자 사이즈가 큰 거보다 작은 거 생산하는 게 더 어렵습니다. 네, 그렇지만 이제 조그만 불편함이라든지 저희 자체 기준을 만족하기 위해서 저희가 그렇게 리뉴얼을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어, 기술과 새로운 제품, 어, 혁신만이 살 수 있는 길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제품이 새로워지지 않고 제품이 더, 어, 나아가지 않고 할 때는, 어, 우리 홍삼단 제품을 애용해 주시고 사주시는 고객한테 배신하는 행위라고 생각합니다.
애터미를 통한 이제 홍삼단 주식회사가 잘 세계적으로 정말 클 수 있도록 제가 능력 닿는 한 신제품 개발하는데 이제 일조할 수 있도록 이제 그런 생각을 갖고 있죠.
앞으로도 그 신 박사님이 학문적으로 접근을 하시는 부분도 참고를 하고, 제가 마케팅 부분도 참고를 하고, 생산하는 현장성도 생각을 하고, 우리 직원들까지도 합력 성선을 해서 그게 융합돼서 나오는 제품들이 앞으로 홍삼단의 신제품이지 않겠느냐 하는 생각을 합니다.
이번에 홍삼 진갱이 나왔습니다.
인삼을 좋아하는 매니아들은 홍삼단을 무지무지 좋아합니다. 그런데 홍삼단을 또 못 드시는 분들도 있어요.
애터미 홍삼단 제품이 워낙 고함량 제품이다 보니까 씁니다.
어, 젊은 세대들은 기능보다도 맛을 일단 선호합니다. 맛이 있고 기능이 좋은 제품을 선택을 합니다.
어린 아이라든지 청소년, 외국인들이 좀 쉽게 접근할 수 있도록 어, 좀 맛있게 만들자라는 그런 취지에서
홍삼의 쓴맛에 아직 익숙하지 않은 외국인들에게 어, 처음 홍삼을 소개하는데 아주 유용한 그런 제품이 될 것으로 사료됩니다.
그래서 홍삼 진갱은 맛을 위주로 갔습니다. 그래서 먹기 좋은 홍삼 제품, 아마 그게 홍삼 진갱이지 않느냐 그렇게 생각합니다.
어, 준비 기간은 거의 일 년 정도 걸렸습니다. 어, 누구나 쉽게 좀 섭취할 수 있도록 어, 젤리 형태로 제품을 개발하게 되었습니다. 이제 젤리를 개봉했을 때 물이 흐르는 현상, 또 옷에 튀는 현상, 또 어른들은 양갱 같은 부드러운 식감을 좋아하고 아이들은 쫀득한 식감을 좋아하고 어, 상당히 그 많은 그런 변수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 물이 생기지 않는 그런 젤리를 개발하고 어, 그 누구나 그 좋아할 수 있는 그 양갱과 젤리의 중간 정도의 식감을 개발하는 데 주력을 뒀습니다.
천년 동안 어, 그 한민족의 건강을 지켜온 홍삼인데요. 어, 홍삼이 천년 동안 한민족의 건강을 지키는 동안 우리 생활 삶이 근래에 들어서 급변했습니다. 그리고 사람의 입맛이 바뀌었습니다. 그렇게 하면은 옛날 방식으로 해서는 답이 없다고 생각합니다. 새로운 고객이 홍삼단을 찾을 수 있도록 맛 개선을 위해서 계속 정진하겠습니다.
앞으로도 더 다양한 형태의 홍삼 제품을 개발해 낼 것입니다.
저는 이제 네트워크 마케팅이나 유통을 오래 했다 보니까 유통하는 쪽의 관점에서 제품을 바라보고 사업자의 눈으로 바라볼 수 있는 부분이 조금은 제게 있지 않느냐 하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저는 항상 내 자신에게 물어봅니다. 사업자를 위해서 제품 개발에 얼마나 노력을 했는가? 이 제품을 가지고 내 감동을 전할 수가 있느냐? 내가 가서 고객한테 전달할 때 자신감이 있는가? 그런 마음으로 최선을 다해서 제품을 생산하고 있습니다.
음, 연구소장으로서 느꼈던 그 대표님의 비전, 즉 회사의 비전은 어, 고객님들의 건강입니다. 음, 고객님들의 요구와 그 빠르게 변화하는 시장을 저희가 음, 선도적으로 받아들이고 홍삼의 세계화를 통해서 홍삼의 일류 기업, 더 나아가서 한방 원료에 대한 일류 기업이 되도록 불이 꺼지지 않는 연구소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어, 건강기능식품을 만드는 회사는 어, 십 년 후에 고객의 건강까지도 책임을 져야 됩니다. 홍삼단에서는 고객의 십 년 후의 건강, 이십 년 후의 건강도 어, 책임질 수 있는 그런 제품을 만들어서 여러분들에게 드리겠습니다.
상시 복용할 수 있는 그런 건강식품, 품질을 더 끌어올리고 가격을 더 낮춘다고 하면은 충분하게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헤모힘 못지않은 그런 아이템으로 장기적으로 육성을 하겠다는 그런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애터미의 실력을 아시죠? 홍삼도 그렇게 할 수가 있다 하는 것입니다. 기대하시기 바랍니다.
애터미가 한국에서 일 등을 했듯이 홍삼단은 앞으로 어, 홍삼 제품으로 대한민국에서 일 등, 아니 전 세계적으로 일 등을 한 회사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어, 홍삼단을 사랑해 주시는 사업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여러분들이 사랑해 주신 만큼 여러분들 사랑 잊지 않고 어, 사랑에 보답하는 것은 좋은 제품 만들어서 여러분들한테 신무기를 안겨드려서 이 제품 정도면은 내가 이 가격이면 언제라도 나가서 팔 수 있다, 이런 자긍심을 드릴 수 있는 어, 제품을 앞으로도 개발을 해서 여러분들 사업하는 데 도움이 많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사업자 여러분들 힘드시죠? 그러나 희망은 있습니다. 한번 해봅시다. 저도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